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조개, 저는 조개입니다. 옆엔 누구실까?
저는 레도입니다. 저는 이제 다른 유튜브에서 이제 제, 제가 도와주러 왔습니다. 오늘 이제 마인크래프트 모바일 버전 할 건데 바로 마을 있어요.
네. 저 먼저 나무 캘거예요. <laughs>
나무 캐고 오세요. 저는 마을에 좀 들렸다 오겠습니다. 여기 골렘 있네요.
굴리면 무치세요.
아예 골렘 물리치면 바로 죽습니다. 야, 제, 제가 그거 하는데 골렘 때리지 마세요. 골렘 때리면 아작나는 경우.
골렘 때려도 됩니다. 골렘 때리면은 막 화가 나가지고 때립니다. 그래도 무적이니까 괜찮습니다. 골렘은 크리에이티브만 때리는 게 좋습니다.
네, 맞습니다. 골렘은 때리면 안 돼요. 때리면 서바이벌에서 때리면 아작납니다.
네.
어떻게 올라가는 거야, 이거?
마인크래프트에서는 되고,
제가 마인크래프트 모바일 버전은
크리에이티브에서 골렘을 죽이는 게 좋습니다.
네.
그쵸?
네, 크리에이티브가 오히려 더 나아요.
이 크리에이티브가 무적이야.
네, 크리에이티브는 무적이라서 예, 철골렘 죽이면 좋은데. 네, 침대 캐겠습니다.
네.
훔쳐. 지금 뭐 하십니까?
저 나무 캐고 있습니다.
네. 고양이다.
고양이에요?
양.
양. 그때 양이 있어요.
오, 석탄은 바로 앞에 있고.
사장님 발로 앞에 있어요. 오수가 너무 엄청 많다. 누가 버리고 갔나봐.
누가?
어.
네. 꽃다. 자, 다음에는 제가 이제 베이블레이드를 소개할 수 있고 아니면 레고를 계속 소개할 수도 있습니다. 이거 조개티비가 아니라 레도앤 벚꽃티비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거 조개티비예요.
여긴 조개티비입니다.
네. 마인크래프트에서는 나무만 캘 수 있는데 다른, 다른 블록으로 만들어서 캘 수 있어요.
나무 얼마나 캤습니까?
네, 이십 개요.
이십 개 어딨어요?
저, 여기 있는데, 저 나무 캐고 있어요.
빨리,
저요 이십이 개.
빨리 마을로 오세요.
나 나무 많이 좀 캐고요.
네, 저는 파밍이나 하고 있겠습니다. 어, 철골렘 죽이고 싶다.
이제 이십육 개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딨어요?
마을이에요.
마을? 마을 어디 있는데요?
마을 위에 있잖아요.
여기다. 오태지, 오늘 삼겹살이다!
삼겹살! 어, 어, 스테이크다! 스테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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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테이크. 어쩌 보세요.
스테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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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테이크.
음.
오, 맛있겠다. 얘는 특별히 어린애라서 죽이지 않겠습니다.
음. 근데 주민 죽이면 골렘이 공격하는데?
네, 골렘 어딨어요, 골렘? 아니, 저는 주민 안 죽일 겁니다.
골렘?
저는 지금 돼지 죽이고 있습니다. 골렘 있는 곳으로 오세요.
음.
아, 나 어, 주민이랑 거래 좀 해야 되는데. 와, 이 농부는 거래할 수 있지. 아니, 농부 씨 거래.
농부, 농부 아저씨!
아야, 감자가 없다, 나.
맞아, 감자가 없어.
이게 감자인가? 어, 이게 감자구나, 이거.
그럼 감자 훔치면은 골렘이 화가 날 텐데.
오, 감자 생겼다. 오, 오, 나 에메랄드, 오, 썩은 감자 있다.
어디 올라왔어요?
저 지금 밭에 있어요. 나 감자 심고 있는데, 지금.
네?
감자 심고 있는데. 오, 동 보인다. 조개, 조개, 조개님 보이십니다.
내려오세요.
네, 빨리 오세요.
내려오시라고요.
네, 저는 이제 처음 시작했기 때문에 모바일 모드로 스티브 모드로 하고 있습니다. 그, 오, 스티브 모드 아니네. 저는 지금 여장으로 하고 있습니다. 왠지, 왜냐하면, 왜냐하면, 네, 맞습니다.
누나가 캐릭터를 바꿨습니다.
이제, 벚꽃님이 바꿨어요, 벚꽃님이. 하래요, 그냥.
볶음이 아니고 박사님 바꿨다고요, 박사님.
저는, 네, 벚꽃, 아무튼, 그리고, 아무튼, 그리고,
이게 아니다가 <laughs> 이 쓰레기 뭐야지?
네, 네, 제 조개님은 쓰레기 버린다고 합니다.
<laughs> 쓰레기 뭐였습니다.
쓰레기 버렸대요.
<laughs>
거래. 어, 감자가 한 개 부족하네요.
한 개 부족해? 감자가 이게 지금이지?
아, 캐지 마세요, 캐지 마세요. 다시 심으세요.
아니,
에메랄드 한 개 얻었습니다. 다시 심으세요, 감자.
저는 감자를 왜요?
감자, 감자 심으세요. 됐어요. 심어서 키워줘. 동안에 에메랄드 하나 얻었어요, 조개님.
아니, 주인이 왜
주면 때리면 안 됩니다.
한번 떼었습니다.
때리면 안 됩니다.
네. 주인님 죄송함, 죄송합니다. 응, 한번 인사주지.
소리가 안 켜져 있었군요.
한번 인사준대.
네, 소리가 안 켜져 있었군요.
근데 주인이 못 봤어. 아니, 주인이 못 본 게 아니고 성례 못 봤어.
우와, 마을이 진짜 크긴 하네요. 오, 감자.
어?
감자 다섯 개랑.
나한테, 나, 나, 나 감자, 주, 나 먹을래.
아, 나 사과 훔쳐. 형아, 나 사과 먹으려고 했는데.
망했다. 오늘 죽었다. 어, 나 죽었습니다.
<laughs> 아, 침대 하나 훔쳤습니다. 이제 여기선 칠게요.
침대 제가 만들어, 침대 만들었네요, 제가.
저 침대 두 개 훔쳤습니다.
훔쳤어요?
네.
네, 침대로 훔쳤다고 하네요.
어, 저, 저걸,
저는 농부랑 주로 거래를 하는
여기서,
당근이 필요해?
당근?
또 가, 똑같이 감자 주세요. 우리 감자 농장을 만듭시다.
저는 전도 전이나 훔쳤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하면 안 돼요. 하면 어떡합니까?
<clears throat>
아니, 하면 안 됩니다. 아시죠? 이거 먹으세요.
네, 훔쳤습니다. 음.
몇 개 먹었죠? 오, 열아홉 개, 씨앗이 이십육 개나.
무, 무, 뭐하는 거냐, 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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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
뭐 하십니까? 네, 지금 제 조개님은 이제 장난치고 계시네요. 아이고.
엄마, 나 갇혔다. 오늘 맛있는 양고기랑 소고기다.
저희 빨리 지우십시다. 소고기 하시고.
네.
어, 체력이. 나무 몇 개 있으세요? 나무 좀 주세요, 저.
다음이요? 이 목이에요.
저 좀 주세요, 나무 좀.
좀 안 돼? 네, 가족이랑 소고기 얻었습니다. 아, 가족맛 얻었습니다.
우리 집 지읍시다.
네. 우리 여기서 살기자. 우리 여기서 살아요. 자.
빨리 집 지으세요.
아, 여기서, 여기서 살아야 돼요. 여기서 살습니다. 오, 여기 엄청 좋네요. 일단은, 네, 이렇게.
벌써 밤에 그냥 이거 잘 준비하세요.
뭐합니까? 아빠 잡시다, 이제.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어. 한 이 층에서 자겠습니다.
제가 여기서 잘게요.
이 층에서.
자세요. 쿨쿨쿨, 쿨쿨쿨, 아.
꿀꿀, 꿀꿀꿀꿀꿀꿀꿀꿀꿀꿀꿀꿀꿀꿀. 나 자고 있어. 나 계속 자고 있어.
아침입니다. 일어나세요.
나 계속, 나 계속 자고 있어.
네.
아, 맞습니다.
나무 좀 주세요, 저에게.
나무요? 제가, 제가 집을 드릴게요. 네, 제작대는 빨리 만드세요, 제작대. 제작대 만드시고요.
아이, 때리지 마세요.
제작대 빨리 만드시라고요. 제작대 빨리 만드세요. 오, 아래, 돼지가, 돼지가 엄청 많은데, 아래.
만들었어요. 아, 하지 마시고 빨리 만드세요. 전 집 만들게요. 빨리 나무 주세요, 저에게.
저요? 아니, 제가, 제가 미국에 지원하는 거예요.
빨리 나무 주세요, 저에게.
돼지, 돼지, 돼지 죽이고요.
네. 나무 주세요.
이거는 나가고. 이건요.
토지를 좀 넓혀야겠다.
돼지고기! 내가 돼지고기!
땅을 좀 넓혀야겠다. 평공사 좀 지어야겠다.
자.
아이고, 돼지 사냥하고 있는 조개님.
나쁜 아이다. 오.
아, 모바일 버전은 확실히 좀 더 어려운 것 같습니다.
아싸.
나중에 컴퓨터 버전도 해야겠어요. 오랜만에 모바일 버전 하네요.
모바일이 좀 어렵네요.
네.
모바일이 좀, 그게 많이 되고 된다는 게 있습니다. 저 아래 빠졌어요.
빨리 나무, 나무 빨리 주세요.
나무요? 저 이거 하나만 캐고요. 음, 음. 제가 몇 개를 거예요.
아이고.
저 도끼야 남은 건 주세요.
어,
만들어 드릴게요, 제가.
아! 제가 화살 탔어요. 아, 스켈레톤이 있네. 스켈레톤.
좀 바꿔요.
아니, 스켈레톤 왜, 스켈레톤이 왜 기분 있어? 왜 스켈레톤이 있는 거야? 왜 스켈레톤이 있는 거야? 형아, 박사님!
네. 도끼 만들어 드릴까요?
네, 근데 스켈레톤이, 나무 캐고 있었는데 스켈레톤이 있어요.
도와드려, 도와드릴게요. 어디 계세요?
저요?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주민마을로.
이름표 보이네요.
됐습니다.
빨리 나무 주세요.
네.
도끼 드릴게. 잘하고 있는 감자.
또 쓰레기 버렸습니다. 잘 자라고 있는.
자, 여기 도끼 드릴게요.
네.
저 나무 주세요, 일단.
나무요? 어이구.
나무 주세요. 나무 주세요. 나무 주세요, 빨리.
여기요.
일단 도끼 먼저, 아니, 제가 먼저 먹을게요. 이거 도끼 먹어요.
<laughs>
자, 여기요.
네, 감사합니다.
저는 집을 짓겠습니다.
네?
저는 집을 짓겠습니다, 이제. 집 지을, 제 집 지을 테니까,
제가, 스켈레톤, 저 곡괭이랑 거미랑 괭이랑 만드세요.
여기다가, 이렇게.
안 만들면은, 안 만들면 나갑니다.
도끼 만들어 달라고요?
아, 녹기 말고 거미랑 괭이랑 곡괭이 그렇게 주세요.
네, 안 만, 지금 시, 네, 안 만들 겁니다.
안 만들 거면 나갑니다. 응?
아니에요.
자, 이거 훔치겠습니다.
빨리 집을 터전을 지금 만들겠습니다.
아무도 모르겠지? 노란색 침대, 노란색 침대 훔치고. 저 침대 하나 훔쳤습니다. 주민마을에. 예.
우리 침대 이미 있는데, 표.
아니, 주민, 주민이 또 훔쳐갈까봐요. 나도 들어와야죠. 어디?
아이고, 잘못 만들었군요.
나한테는 침대가 있습니다. 음.
됐습니다.
내가,
일곱 칸, 여덟 칸이네, 총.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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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또, 이제 또, 여기 의지.
저희가 만들고. 여기 당신 집 아닙니다. 여기 우리, 우리 집 만들고 있습니다.
네. 이거는 왜 이게, 음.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나무요? 남은 거 더 필요하면은, 이렇게 만들게요.
나무를 더, 나무가 부족합니다.
네, 그래요? 그럼 비밀마을에 있는 벽을 훔쳐야 되겠어요.
네. 아이고.
남 두 개 다 캐, 캐겠습니다. 제가 나무 두 개 있습니다. 제가 나무 두 개 있어요.
주십시오.
어디 있는데요?
제가 우리 집 만들고 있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때리면, 주민 때리면 안 됩니다.
음, 인사해줄게. 자.
나무 캐세요.
<laughs> 네, 여기 있습니다.
그거 캐지 말고, 그거 캐지 마세요.
왜요?
캐면 안 됩니다. 다시 설치해주세요.
왜, 왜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캐면 안 돼요.
왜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캐면 안 됩니다.
왜요?
캐면 안 돼요.
아니, 왠지 말해주세요.
이거 부서, 이거 집이에요, 이게.
아, 이렇게 해서 벽을 이렇게 쌓는 거예요?
네.
전 제작대가 필요합니다.
제작대 여기 있습니다.
어디요?
제작대 여기요.
어디요? 여기, 여기 있군요.
네.
주민을 때리면 안 되긴 하지만 나무를 좀 더 깨세요. 빵 만들기요?
네.
빵 만들면 안 되죠. 초보입니까?
있습니다.
아이고, 집 제작 중 힘드네요.
저만 먹을 건데요.
네, 저는 음식 있습니다.
아, 근데 하루도 필요합니다. 하루도 필요해요. 곡괭이 만들어주세요. 곡괭이 만들어달라고요! 안 그러면 도끼로 떼어버릴 겁니다.
저도 도끼 있습니다.
저 도끼 있습니다. 대결하면은 우리 둘 다 이길 것 같은데. 여기다가 뭐 할 거예요?
집 지을 겁니다.
그 왜 공, 공, 구멍 뚫어요? 저 있는데요? <clears throat> 문을 안 만들어요?
몸 만들 겁니다.
아, 저! 제가,
아, 부시세요.
제가 문 캐고 오겠습니다. 문 캐고 왔습니다.
두 개 캐세요, 두 개.
여기요. 여기 판자 가지세요.
저 나무 캐고 오겠습니다.
전, 저, 그,
저는 원래 주민의 집을 털어갑니다. 털털.
그래요?
사사실 털었습니다. 아, 밤이면 빨리 잡시다. 침대 가져왔습니까?
네?
여기.
침대 있습니다.
네, 아, 집 안에 설치하세요. 아무데나. 지금 빨리 자야 되니까.
문 두 개 있습니다.
어, 저 이미 둘 캤는데?
저도 두 개 캤는데. 근데 푸시만 제가 설치해 드릴게요.
설, 전 이미 설치했습니다.
아니면 <laughs>
다시 캐오면 됩니다. 다시 캐올게요. 다시, 다시 캤습니다.
그냥 마음대로 설치하면 되죠. 제가 설치했습니다.
에이구, 이렇게 설치하면 안 됩니다.
<laughs> 아우야, 야, 야, 저 자고 있습니다.
침대 무슨 이렇게 많습니다. 하나만 하세요. 보세요, 이거. 그럼, 이걸로 자세요, 이걸로.
아니! 개새끼죠!
이걸로 자세요.
어, 쿨쿨쿨. 하지 마세요.
왜, 그, 그, 구멍 뚫었습니다. 이렇게, 아, 죄송합니다.
제가 설치할게, 문 주세요. 제가 설치하겠습니다.
<laughs>
아, 제가 설치한다고요.
네. 했다니까요. 되게, 되게, 되게요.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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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그랬다니까요.
비켜주세요.
이건?
이상한 소리 내지 마십시오. 저거를 이 집에서 추방하기 전에 나가십시오. 하지 마십시오.
아, 미안합니다. 아, 미안하다고요.
네. 괜찮습니다. 이렇게 해도 됩니다.
네?
해, 해도 돼요. 그거 하세요.
저는, 저는 안전하게 들고 있겠습니다.
몸 부시지 마십시오. 부시지 말라고요. 부시지 말라니까요.
아! 자, 대결.
어, 좀비 소리가 많이 나는군요.
아니. 전 관로는 집안을 지키겠습니다.
막 나무, 나무 하세요. 나무 계속 캐, 아니, 뭐 하세요?
저 아닙니다.
당신 맞잖아요.
저 아닙니다.
또 올라갈 수 있습니다.
네?
또 올라갈 수 있습니다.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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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가요? 예? <laughs> 깨졌지용, 깨졌지용. 깨졌죠?
네.
저는 함부로 두지 않겠습, 안, 안, 않겠습니다. 뭐 이거, 뭐 이상한데요? <laughs> 뭐 이상해요? 아니, 이게 그러니까요. 내가 그게 있어. 형아가 이쪽에다 물 설치했어요.
부시겠습니다, 제가.
내가 내가 그래서 도와드리겠습니다.
있다.
아니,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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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부러
하지 마세요!
아니, 내가 왜 돈을 푸신 걸까요?
하지 말라니까요.
아, 근데 이거 빵이 근데 이거 배고픈데 그 이, 이게 비싼 거 있다. 이거 빵이? 빵이 얼마나 비싼데?
네. 빵 별로 안 비쌉니다.
빵이 몇천 원인지 아세요?
네, 삼천 원이요.
아니, 오천 원이에요.
오천 원 싸네요.
오천 원이, 빵이 오천 원이 싸는데 그, 그, 빵이 조금 비싼데.
물론 비싸긴 하죠. 주민에게 팔까요?
물론 살 수는 없겠지만 말이에요, 주민이. 물론 에메랄드는 받을 수 있겠지, 빵 많이 만들면.
아니, 지금 왜 그, 그, 청갑이 지금 하고 니가 거니까.
집을 천장.
지금 아니, 지금 그, 그, 지금 지는 거니까? 지금 저를 죽이는 거야, 죽, 죽게 하는 거니까? 저 지금 지금서 저는 니를 제가 밀리는 거니까.
나무가 얼마 없습니다. 나무 좀 캐오세요.
너무요? 안 캐고 여기, 아, 여기, 여기 누가 설치했습니다. 아, 이거 먹는 거네. 잠깐만 먹겠습니다.
나무가 없습니다, 이제.
나무요?
나무 좀 캐야겠습니다.
아, 누가, 누가 저를 때렸는데요?
설마요. 누가 때렸겠어요?
형아가 때린 것 같아요.
저 안 때렸습니다.
저 아닙니다.
당신 맞잖아요.
저 아니에요. 저 곡괭이 만들어주세요. 저 곡괭이 만들어주세요. 경찰에 신고하겠습니다. 일일이. 여보세요! 형아가 저를 계속 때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우리 빨리 밭이나 만듭시다.
네.
네, 잘못, 잘못 눌렀습니다. 어디 지금죠? 때리지 마세요. 지금 농사 짓고 있습니다.
안 됩니다.
빨리 나무나 캐세요. 다시 심고. 나무나 캐세요, 빨리.
아니, 형아가 계세요. 계단을 부시면 지금이니까.
저 주, 저 체력이 없습니다. 저 체력 반칸입니다.
예, 예! 방탄 아닌데요?
감자는 먹고.
부시거나 지금인 거니까.
배고프면 안 차요. 어, 빵 있다. 지금 체력 찰 거거든요.
내가. 음, 좋아. 정말.
캐세요, 빨리. 네, 캐세요. 나무를 캐겠습니다, 저는. 체력이 좀 더 많이 찹니다.
아니, 이게 부실 거니까. 지금 그렇게 조용하는데 지금 뭐 하는 거니까?
알겠습니다.
지금 어디 가는 거니까? 저는 지금 조용하는데 어디 누구를 때리는 거니까?
네, 알겠습니다.
나무 이렇게 내가 지금 나무 지금 여기 얼마나 많은 지금 씨가 거니까?
나무 캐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지금 여기 농사한 게 지금 얼마나 많은지 지금 지금 씨앗을
아닙니다.
씨앗 눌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씨앗 눌릴 게 지금 바로 이거잖아. 그러니까 집을 딩그는 이상한 말 하지 마세요. 아니, 이상한 말은 그게 아니고, 이상한 말이 아니고, 그냥, 그냥 얘기하는 거니까. 그래서 제가 통한 기분이가 되는 거, 그러니까 그러니까 도토. 가다가 지근거리는 거니까. 네?
네, 자, 일단은 먼저 이번 목표는
아니, 지금 거니까.
조용히 해주십시오. 이번 목표는
아니, 해봐도 조용히 해. 그러니까, 이거 지금,
이제 이번, 아, 좀 조용히 해주세요. 조용히, 조용히. 이번에 좀 집 짓기가 목표였는데
그러니까 팽가 찍어주는 뭐,
집을 못 짓겠어요. 지금, 지금 나무가 부족해가지고 못 지어요.
못 찍긴 찍으면 뭐예요?
그 용량 관계를 이제 다음 화로 가겠습니다. 자, 이번 오늘은 일 화, 이 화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